안녕하세요. 진격의 아재입니다. 정문에 도착해서 매생이와 함께 한국항공우주 주식회사 카이에 왔는데 정문 경비를 맡고 있는 선글라스를 쓰신 분께서 달려오면서 여기서는 카메라 촬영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하시더라고요. 놀라서 저도 얼른 집어넣어서 건물 끝까지 못 찍고 말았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의 1급 군사기밀을 다루는 곳, 저희의 <laughs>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이렇게 삼엄한 1급 방산업체에 들어갈 수 있게 된 이유, 헤럴드 경제 소속 객원 에디터가 됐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번에 카이하고 하나를 맺으면서 우리 진격의 아재께서 헤럴드 공식 직함을 갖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객원 에디터로서
아, 객원 에디터인가요?
그 배달 좀 해주시죠. 이 명함,
그게 뭔가요?
객원 에디터로서의 명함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수여 한번 합시다.
예, 이거는 누가 디자인하셨나요? 이렇게 이쁘게. 야, 이거는
역시 우리 진격의 디자이너 작품 아니겠습니까?
진격의 디자인 프로파일럿과 아재고고의 케미. 아, 근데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사장님. 그런데 야근이 엄습해오는 이 기분은 뭔가.
네, 다 드리겠습니다.
본청으로 향한 일행, 그곳에서 일행을 맞이해 주신 분은 바로 이분입니다. 조종래 상무님.
참고로 2019년도 미 공군의 평균 가동률이 70.
목소리가 아주 성우 수준이세요.
동부가
1시간가량을 경항모 관련 이야기만 했어요.
있습니다.
배와 관련된 내공이 아주 높으셔서 놀랐습니다만 알고 보니 조선업계 전문가십니다.
이게 가능한 하나하나 무기들을 우리가 자체적으로 개발해서 가고 있지 않습니까? 해외 도입 플랫폼에는 그걸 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플랫폼을 가지면 우리가 integration해서.
드디어 KF-X 0015기가 조립되고 있는 조립동 현장. 0035기에서 0015기까지 좌측에서 우측으로 점차 완성되면서 이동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제가 갔을 때 0015의 AESA 레이더는 아직 장착을 안 했는데 이제 레이더까지 장착되고 이제 비행만 기다리고 있겠네요. 조립동에서 KF-X 제작 전문가들께 궁금한 부분을 진짜 끈질기게 계속 물어봤습니다. 전투기가 왜 가로로 조각이 나 있을까요? 기존의 전투기들이 동체를 중심으로 세로로 제작되고 날개를 붙이는 방식이었는데 동체를 가로로 분할했죠. 두 개의 엔진 공간, 각 동체별로 기관, 항전 장비 등 이렇게 분할해서 모듈별로 나누어서 설계했답니다.
날개의 동체 내부의 복잡한 구조는 뭔가요? 전투기의 전투행동 반경의 증가를 위해서는 연료를 많이 실어야 되는데, 일단 날개 속의 구조물들은 기체 견고함을 위해서 만든 것이고, 이 구조물 사이에도 빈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연료를 탑재해서 짜투리 공간마저 활용해서 전투행동 반경을 늘리려고 하는 KF-X의 설계 방식. 와우, 대단합니다. HQS Handling Quality Simulator Room으로 가봤습니다. 네, 이거 시뮬레이터라 스위치가 많이 생략되었나요? 라고 물었더니 실제 항공기와 똑같습니다 라는 대답에 조금 당황했습니다. 이 스위치가 너무 없어요. 보통 4세대 전투기들, 3세대 전투기만 해도 온갖 스위치로 빡빡하게 F4 아시죠? 그런 면이 좀 있어요. 그런데 이거 간단해도 너무 간단합니다. 이착륙 시 필요한 landing gear, landing and taxi light, emergency jettison 스위치, 결국 필수적이거나 급할 때 쓰는 스위치 이외에는 없습니다. 계기들도 그렇고요. 좌석에만 별도로 있죠. 상당히 심플한 좌석. 그 이유는 정면에 위치한 대구경 MFD Multifunction Display 때문입니다. 이 MFD의 모든 필요한 정보를 볼 수 있는 시스템. 제 생각에는 전체적으로 F-22보다 훨씬 진보한 cockpit의 형태이고 F-35와는 좀 흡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엔진 계기, 무장 시스템, 항공기 각종 정보 등 이런 계기들 대형 MFD에서 구현되고 있습니다. 항공기에 장착되는 이 작은 계기 하나도 매우 비싸죠. 그냥 MFD의 센서를 통해 시연함으로써 개발 단가도 줄일 수 있었을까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제 마음대로 brake release, AB now 그냥 한 150노트 정도 알아서 띄웠습니다. 그리고 gear up 후에 증속해서 90도 pitch, quick climb 90도 자세를 계속 유지해서 한참을 올라가는데 속도가 잘 줄지 않습니다. 이 two engine의 full power, 이 추력이 아주 좋습니다. Level off해서 20도로 강하하면서 약 한 450노트에서 maximum G 선회, quick turn, loop, Immelmann, split S 등 aerobatic maneuver를 활주로 상공에서 뜨자마자 연료가 꽉 찬 상태에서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컨트롤 특성이 아주 smooth합니다. 높은 추력대 중량비에서 오는 퍼포먼스 때문인가 생각이 되는데요. 근데 주위를 봤더니 엔지니어 분들이 점점 많아지시더라고요. 구경하고 계세요. Pitch out에서 빙그르르 돌아서 착륙. F-16보다 큰 항공기인데 더 적은 속도로 approach 되는 항공역학적으로 안정적인 느낌. 그리고 활주로에 정지를 시켰는데 어느덧 엔지니어 분들이 많이 모여 계세요. 저희 비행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한 분이 "그런데 누구세요, 저분?" 이러시더라고요. 부사장님께서 F-16 조종했다고 이제 inform을 주시니까 엔지니어 분들이 도리어 저에게 몇 가지 물어보시더라고요. 느낌이 어떠신지. 한마디로 fantastic입니다. 기동 특성이 이거 F-16이랑 좀 다른 중후한 퍼포먼스와 함께 high speed high G 선회가 부드럽게 두부를 칼로 싹 자를 때 싹 잘리는 느낌, 그렇게 선하게 돼요. KF-X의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었던 잊을 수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구세요? 라고 물어보신 분께 저는 몇 기세요? 라고 대답을 했죠.
몇 기세요?
아마도 새로운 유행어가 생길 듯 합니다.
벌써 몇 기세요?
그런데 누구세요? 라고 하신 분, 김성익이라는 공군 소령분이세요. TA-50, FA-50 양산에 관여하신 이 경험을 바탕으로 쓴 김성익 소령님의 역작 전투기는 어떻게 만들어지는가. 군생활이 바쁜 와중에도 근무 경험과 관심 분야에 대한 끈을 놓지 않고 열정을 바탕으로 책을 서술하셨어요. 승승장구하시길 기원합니다. 다음은 LAH 경공격 헬기 조립동으로 발을 옮겼습니다. LAH뿐만 아니라 수리온의 수많은 파생형 헬기들이 함께 있는 조립동. 서서히 LAH 헬기에 거의 다다를 무렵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더라고요. 작업장 벽을 사이에 두고 밖에서 약간 조용한데 포텐셜이 느껴지는 회전익의 엔진 소리. 저건 무슨 헬기인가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문틈으로 봤더니 LAH. 확실히 엔진과 블레이드의 공기 마찰음이 현재 군에서 작전 중인 여타 헬기보다 확실히 적었어요. LAH 시험비행 조종사를 만나 이런저런 대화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일반인이 아니라 조종사 입장에서 이 헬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듣고 싶었죠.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좀 했습니다.
스위치 하나만 딱 키면 자동으로 시동이 걸립니다.
조종사 편의 위주로 많이 바뀌고.
예. 예. 조종사는 전장 환경에서 어떻게 임무를 잘 할까만 고민하면 되는 거지, 비행을 어떻게 하면 더 잘 할까 이 부분은 조금 더 상대적으로 좀 적게 해도 되는 거거든요. 예.
자동 비행을 한다는 얘기는 만약에 표적을 찾거나 할 때 오작동이나 조종의 어떤 저거를 막고 안전하게 하면서 다른 표적을 찾고 이런 데 좀 더 할애를 할 수 있도록 고안이 됐다 이런 말씀.
예, 거의 대부분이 다 군, 특히 육군에서 오랫동안 비행을 하시던 분들이 전역을 하고 이제 교육 과정을 통해서 이제 비행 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태생 자체가 군 조종사라는 마인드가 많이 있습니다.
군에 몸담았던 분이 시험 비행하는 LAH. 물론 KF-X도 그렇죠.
선배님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후배님들 그리고 저희 동료분들이 안심하고 잘 탈 수 있도록 항상 저희는 그것만 가지고 항상 비행을 합니다.
후배 조종사들이 목숨을 걸고 전투를 수행할 헬기, 항공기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시험비행에 임하신다니 마음이 찡했습니다.
개발을 하다 보면 개발 과정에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KF-X의 개발 마에스트로 류광수 전무님과 인터뷰.
주변국이랑 많이 얘기를 합니까? 예를 들자면 일본에서는 몇 세대를 개발하는데 이제 우리가 4.5세대를 개발하느냐. 이제 개발하시는 입장에서 이분들을 어울릴 수 있는 어떤 말씀을 한마디를 해주셨으면.
미국도 지금 5세대 비행기도 있지만 4세대 비행기도 있거든요. 전 세계 어느 나라나 뭐 새로운 거 개발도 하지만 기존의 것도 있고 해서 이게 우리 공군도 high, medium, low mix 전략을 쓰잖아요. KF-X 타겟이 뭐냐? 중급 전투기예요. 미디움 전투기예요. 미디움 전투기에 타겟을 뒀으면 하이급은 따로 있는 거잖아요. 주변국이 만드는 하이엔드의 제품에 대응하는 비행기는 따로 있는 거고, 우리는 목표가 중급 전투기고, 요 중급 전투기를 만들면서 기술들을 잘 개발해서 우리가 나중에 하이급 전투기를 만들 수 있는 기술들의 근간을 만든다.
침착하고 점잖고 유도 질문에 절대로 안 휘말리시는 내공이 상당하십니다. 다소 거친 질문에도 철학적인 수준의 답을 들을 수 있었던 KAI, 특히 앞으로 개발하고 싶은 항공기 이야기들,
어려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 SF 영화들을 많이 보거든요. 어려서 봤던 게 로보트가 하늘을 날아다니고 자동차가 됐다가 로보트가 됐다가 날아다니기도 하고 하니까 이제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유무인 복합, 이제 6세대 비행기라고 하는 이제 앞으로 비행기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라는 이제 그걸 제시를 했거든요. 안 들리고 안 보이고 안 잡히고 이제 이러한 모든 것들을 만약에 다 진짜 할 수 있다면.
한 가지 희망사항을 한 가지 리퀘스트를 하고 싶습니다. 공군이 나르는 전함을 하나 만들어주면.
재밌는 얘기가 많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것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의 전략 폭격 사상을 실현해줄 대형 플랫폼에 무인기 기반의 공격 유닛, 육군과 해군이 하늘의 영역으로 자꾸 올라올 때 공군은 항공함대를 만들어 공중의 함대로 해상의 함대까지 섬멸해서 제공권과 제해권까지 장악할 수 있는 게임 같은 이야기, 게임이죠.
동양의 용과 동양의 선녀는 날개가 없는데 하늘을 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서양의 용과 서양의 천사는 반드시 날개가 있죠. 과학적인 사고죠. 예. 꿈은 우리가 그리고 제품은 서양이 만드는 게 <laughs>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락히드가 한 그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3%를 완성하는데 예산의 30%가 들더라. 예, 그래서 지금 시작을 합니다.
모든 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기에 길을 나서다가 갑자기 생긴 KF-X 전달 조인식. 죄송합니다, 상무님. 일을 이렇게 제가 만들어서. 그래도 얼굴 좀 피시죠. 아차 하시는 표정이 티가 나세요. 하늘을 개척하는 멋진 분들과 함께했던 값진 추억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까지 진격했습니다. 어서 빨리 하늘을 나는 KF-X를 보고 싶습니다. 윙맨님들의 건강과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안녕.